안녕하세요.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도로가 913번 지방도로 2차선이 되겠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이렇게 야외 평상도 보입니다. 여기서 목종물까지는 170m, 걸어서 대략적으로 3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오늘은 농지 취득 자격증이 필요없는 땅으로 전국 어디에서나 부담없이 매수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목종물이 있는 이곳은 경상북도 김천시 감문면 구야리 소재로 목종물은 구야리 마을에 위치하는 주거나지가 되겠습니다. 목종물 주변으로는 기존 총락지대와 농경지대 그리고 야산지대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도로 2차선에서 목종물까지는 도로폭 2에서 3m 정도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어서 소형차 진입은 가능합니다. 도로 한쪽으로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도로에는 하수도관이 매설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서쪽에서 목종물이 있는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동쪽으로 지대가 조금씩 높아 도로는 5에서 10도 정도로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이곳이 목종물 출입구로 출입구 주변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목종물은 방치된 상태로 잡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토지바닥은 북서향의 약간의 완경사지대에 평탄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옆으로 주택이 하나 있는데 사람은 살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측 남쪽으로 보이는 감나무 일부도 토지 경계 안쪽으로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감나무는 감정가에 포함되지는 않았습니다. 주택 앞까지 토지 동쪽 경계로 보이는데 정확한 경계는 측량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지목은 대지로 오늘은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농지취득 자격증은 필요가 없습니다. 토지면적 608제곱미터, 평수로는 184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만약 이곳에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 40% 이하를 적용해서 주택을 건축한다면 주택과 창고 정도는 충분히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은 나옵니다. 이곳을 통해 도로에서 목종물 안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목종물 주변 모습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마을회관과 버스 정류장까지는 350m 정도, 도보 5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론 영상을 보면서 방향과 경계 그리고 주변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목적물이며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목적물이 접한 국유지 도로로 도로폭은 2에서 3m 정도가 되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913번 지방도로 2차선이 되겠습니다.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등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지목은 대지, 토지면적 608제곱미터, 평수로는 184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방위는 북서쪽, 주택을 건축한다면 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경사도는 5에서 10도 정도로 지형고도는 85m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목적물 주변으로 임야, 주택, 농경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남쪽 30m 지점에는 분묘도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들이 가까이에 있어서 전기, 물 입입이 용이합니다. 좀 더 가까이에서 토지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대략적으로 토지 경계를 표시해 봤습니다. 북서향에 약간의 완경사지대에 평탄하게 조성된 사다리형에 가까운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네이버 지도와 다음 지도를 보면서 대략적으로 표시한 경계로 정확한 경계 확인은 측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경계를 봤을 때에는 감나무 일부도 포함되어 있지만 감정평가 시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권리적으로 문제의 하자가 없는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공매에 나온 물건으로 물건관리번호 2023-06010-001번이 되겠습니다. 주소는 경상북도 김천시 감문면 구야리 362-2번지이며 처분 방식과 자산구분은 압류재산을 매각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7,660만 8천원, 평당 41만 6천원으로 현재 6차까지 유찰되어 최저가 3,830만 4천원, 평당 20만 8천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변 시설을 확인해보니 목적물과 비슷한 토지는 평당 19만원에서 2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감정가가 조금 높게 되어 계속 유찰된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번에도 유찰되어 9차까지 유찰된다면 9차는 2,681만 3천원, 평당 14만 5천원 정도이며 11차는 1,915만 2천원, 평당 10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9차에서 11차에 낙찰받으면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입찰 전 알아야 할 주요 사항을 보시면 지상에 식재된 가수목은 매각에서 제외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물건 토지 일부에 있는 감나무로 현장 가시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등기사항 증명서 주요 정보에는 특별한 제한사항이 없으므로 특별히 신경 쓰실 부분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에서 구야리 경로당까지는 250m, 도보 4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버스 정류장까지는 360m, 도보 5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김천 일반 산업단지까지는 4.5km, 차량 7분 정도, 김천 시내까지는 10km, 차량 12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동김천 IC까지는 차량 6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구미 시내까지는 차량 25분 정도, 대구 시내까지는 차량 1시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김천시에 있는 나대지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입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매물 광고 접수를 받습니다. 유튜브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아랫부분에 매물 광고 신청하기와 권리분석 및 매수 신청 대리 상담 신청이 있습니다. 매물 광고 신청하기 클릭하셔서 형식에 맞게 입력하신 후 제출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부동산사고팔고 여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